이진양이요. 구독.
나나나.
나나나나나.
아, 긴장되네, 오늘.
우리 오늘 다들 상태가 좋아.
나는 5시에 일어나고 언니는 잠을 못 자고 마마는 비가 오고.
해위.
해윙. 비 오는 마마 해윙.
해위.
오늘 컨디션 진짜 장난 아니야.
나도 장난 아니야.
나도 장난 아니야.
끝장났다 진짜.
우리 오늘 진짜 일 낸다 진짜로.
오늘 멋있을 예정. 두고 봐라 캡잭. <laughs>
그거 다 쓰셔도 됩니다잉.
아유, 캡틴잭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되셨나요?
추천해주신 플레임님은 오실 때 딱 제 닉네임만 똑바로 썼는데 오늘 캡틴잭님은 딱 탬탬버린만 잘못 썼네요.
네.
<laughs>
아, 잠깐만.
헐.
아.
탬탬버린 어이어이버린님.
잠깐만.
어이 아니에요?
어이어이 버린!
아이어인데.
어이어이 버린!
템템이 이게 아니었어?
아, 저도 어이어이 잭이라고 쓸 거예요.
아, 캡틴 잭은 에바잖아요, 그거는.
네.
저도
어질어질하네 벌써부터.
벌써
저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네, 저 오늘 좀 기대하고
잘했네.
네.
왔어요. 힐링 캠프라고 해가지고.
뭐 기대했다고.
제가 최근에 좀 멘탈이
응응.
네네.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네.
이런 고민 들어주고 뭐 이런 방송인 거죠?
아, 맞아요.
아, 그럼요,
그쵸.
예.
고민도 풀어드리죠.
맞죠.
아, 그럼.
다 가면서 웃으면서 떠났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드림 캠프, 힐링 캠프.
잘 찾아오셨네.
좋다, 좋다.
딱이네.
멘탈 치유 캠프.
아니 진짜 이거 잘 들어보세요.
설명을 안 해주셨나?
캡틴잭님 들어보세요. 들어올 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왔던 사람들이 아, 다음 게스트분은 이렇게 뽑고 가겠습니다. 너무 힐링 받았어요. 이렇게 갔으면은 누가 봐도 힐링을 받았기 때문에 웃으면서 떠날 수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
그지.
나 벌써 이 에너지에 지금 취했어 벌써.
<laughs>
아, 후원 감사합니다.
캡틴님 닉네임 캡틴잭으로 오셨군요.
혹시
오케이.
아, 닉네임이 캡틴 잭이네.
<laughs>
멋있다.
우와.
저 완전
뭐
겠다고요?
레온이가 아니냐?
팀워크 안 맞을까봐
진짜네.
뭐야,
어.
걱정이시라고요?
어이어이가 아니네.
힐링캠프에서
아, 그러니까 어이어이 아니네.
어여이 캡틴잭이었어야 됩니다.
아니, 어이어이일 리가 없잖아요.
1540.
<laughs>
아이.
짭이다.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지금까지 나왔던 스트리머분들 다 잘하고 갔나요?
공수.
나
아, 장난 아니었죠.
아, 그럼요.
음.
장난 아니었어요?
다 즐기고 가셨죠.
연습하고
연승하고 갔다고요? 플레임 혹시 몇 승 했어요? 몇 판에서?
플레임이 8판에서 5판인가 6판 승리하지 않았나?
예?
뭐야, 되게 많이 이겼네? 아니, 혹시 그럼 전패한 사람도 있나요?
예.
예예.
있어요?
에.
네.
화이팅 화이팅 캡틴님.
일단은 제가 미드 열심히 잡고 올게요.
파이팅! 네.
네.
좋아요.
와.
프로분들은 뭔가 항상 시작할 때 저렇게 되게 자신감 있게 말을 하신다니까 항상.
오케이.
그러게.
프로분들이 시작할 때 꼭 하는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내가 너무 잘해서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이거.
저를 부르신 걸 후회하게 한다. 어. 어 맞아, 맞아. 내가
어!
과연 캡틴님도 그 말을 하고 오셨나요?
저는 공땅 초인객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말 절대 안 합니다.
어.
최선을 다할 뿐.
좋아요.
되게 겸손하시네.
그러게.
그니까.
음. 아, 못 보겠어.
아,
아쉽다, 근데.
근데 우리 무서워서.
이런 맛이구나.
<laughs>
왜, 어떤데?
이런 재미.
<laughs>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원래 힐링 캠프라고 해서 막 스트리머 막 고민 들어주고 혹시 이런 건가 좀 기대했는데.
네. 아.
아, 막 고민 있으세요?
고민 있으세요, 진짜?
잠깐만.
아, 고민이요?
들어드릴게요.
아, 있긴 한데 일단 이번 판은 시작했으니까 다음에 얘기해 볼게요.
아니요, 저희 지금 너무 여유로워요.
어
그니까.
네.
여유로운데 지금?
그다음 첫 판이 이제
여유롭다고요? 지금요?
네.
우리 서로 알아가는 시간이라서 안 물었던 거지. 이제 두 번째 판부터 물으려고 했어요. 캡틴잭님 요즘 또 고민이 많으시다던데 혹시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또 힐링 캠프를 오시게 됐는지 들어볼까요?
그래요? 아. 근데 제가 게이머라 그런지 게임하면서 이렇게 토크하기에는 제가 저 자신을 용납할 수가 없어요. 저는.
아.
아, 오케이. 그러면 고민은 다음에 듣고.
아 진짜.
예, 고민 조금 이따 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응.
근데 캡쟁님, 저
용납할 수 없네.
네.
궁금한 게 플레임님이 설명 안 해주시던가요?
네.
응.
네.
플레임님 도대체 뭐라고 설명을 하신 거예요?
아니, 그냥 막 그렇게 자세한 설명은 안 하던데. 그냥 해보라고.
설명도 안 듣고 그냥 해 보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
저도 뭐 기회
아.
그래요.
되면 이런 거 하면 재밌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치.
봅시다.
원래 게임이 또 같이 해야 재밌거든.
그지, 그지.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해 보는 게 경험이고 다 즐거움인 거지. 맞지, 맞지.
아, 그렇죠. 지금 이미 충분히 즐거워요. 지금도.
Good.
그 top은 죽지만 마세요. 그 혹시 죽을 것 같으면 그냥 집에 가시면 돼요.
아, 네네. 아, 네, 죽었어요.
집에 가셔서 텔을 타는 것도
모르가나가 있다? 모르스 느낌표?
잡겠는데?
여기 워윅 있어요.
잡았다.
워윅. 워윅 있어요.
Nice.
워윅.
오케이. 어디 있지?
갔다.
이리 와, 너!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커트. 걸어도 돼요. 걸어도 돼요. 걸 수만 있으면.
네.
못 걸면 말고요.
잡았다!
오, 나이스.
나이스!
묶었고.
Nice.
나이스. 커트.
어, 미드 조심!
어머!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사라져요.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오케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살릴 수 있나? 잠깐만.
잘릴 듯? 와, 이거 뭐야, 대박!
오케이. 아래쪽 좋아요. 아래쪽 좋아요.
네.
얘 너무 건방져, 아웃솔.
나이스!
됐다.
나이스.
이거거든.
오케이.
Good! 이게
나이스!
1승.
팀이지, 이게 팀이지.
아, 지금 몇 판 남았지? 6판 남았나?
<laughs>
힘이 좀.
응.
게임 하기 전에 캡틴잭님이 원하는 타임 바로 고민 상담소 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그치?
고민 상담 타임이요?
네.
네네네네네.
아, 막 그렇게 큰 고민은 아니고 그냥 좀 방송적인 고민이었어요. 방송적인 고민.
아, 방송적인.
뭐예요, 뭐예요?
보면은 가끔 이제 효니 형이랑 저랑 좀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저랑 뭐 효니 형이랑 닮았다고.
네네.
응.
실제로 저도 효니 형 좋아해요. 좋아하고 효니 형 방송 많이 봐요. 뭔가 리액션이나 이런 것도 비슷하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무의식적으로 효니 형의 리액션을 좀 따라하는 거겠죠, 저도. 근데 뭔가 그러니까 이게 내 방송이 맞나 싶은 거야. 나만의 방송을 내가 못하고 있구나. 좀 이 생각이 너무 들어가지고.
근데 많이 보면 자기도 모르게 좀 몸에 배어.
응.
그래서 많이 안 보는 게 좋긴 함. 다른 방송을. 네, 배요.
맞아.
아니면 한 명 방송 말고 한 20명 방송을 동시에 틀어놓고 보면은 <laughs> 진짜 여러 명 보면은 안 따라함.
맞아. 진짜 여러 개를 보거나 맞아요. 그러면 토핑
맞아요.
아, 20명을 골고루 나눠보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구나. <laughs>
그죠, 그죠.
그러면 그냥 쿠쿠가 되는 거긴 한데.
어.
20명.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응.
아, 근데 저 살짝 조금 힐링 됐어요.
<laughs>
와.
그럼 힐링이 되셨으니 아트록스 한 판 하겠습니다.
그러네. 힐링하셨으니까 이제 서포트 한번 해서.
아, 잠깐만. 서포터.
네.
그러면 저 세나 할게요. 이번 판 세나로 캐리해야겠다.
아, 좋아요.
이거 약간
원딜 유저분들은 늘 서포트 세나시네.
supporting도 되면서.
이거 약간 국룰이야.
뭐지? 왜 진짜.
무조건 세나하심.
힐링이 되고 있는 거지?
아, 이 캐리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캐리하려면. 막 캐리한답시고 서포터로 막 브랜드 제라스 나오는 것보단 낫잖아요. 아니면 저는 그럼 완전히 다르게 찐 서포터로 캐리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우와!
찐 서포트로?
안 울 자신 있으면 하세요.
아, 케이틀린?
네, 아, 저 케이틀린.
케이틀린이면은 이거 나미지. 캐틀나미는 국룰이지. 저 정말 순전히 믿고
헐.
네.
갑니다.
너 럼블이랑 언제부터 그런 사이였어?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관계랄까.
아, 안 되겠다. 여러분들을 너무 많이 믿었어요, 제가. 믿음 살짝 빼겠습니다.
믿지 말아야 해나였더라면. <laughs>
우리 팀 질량 봐.
아기자기해.
어디 갔냐고!
오이? 갑니다.
오.
으아, 산다, 산다.
나이스.
이런 그림을 그려야 이길 수 있구나.
그러게.
응.
트록스가 맞나? 나 잘 모르겠는데.
마마님,
자신 있는
이게 맞나?
자신 있는 걸로 갑시다.
거에 자신 있는.
아니야. 탁 가면 즐거울 만한 거 해도 돼.
즐거울 만한 거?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해.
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맞아요.
즐거워!
티모도 즐거워요.
오케이.
즐거워!
제발요,
춘향님은 뭐 하고 싶으세요? 지금 제일 머릿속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원래 약간 그랩류 챔프를 하려다가 우리 애들 다 자신 있는 거 하길래 세라핀 하려고요.
네. 그랩류 챔피언?
그랩류 챔프 보고 싶어요?
그랩류? 뭐 블리츠? 쓰레쉬 왠지 좀 끌리는데? 쓰레쉬 가능하신가?
쓰레쉬
아닌가?
오, 슬래시.
괜찮으시겠어요? 진짜 유명해요 이게.
뭔가 좀 기대가 돼. 기대가 돼. 왠지.
진짜 유명해.
음.
바이게에다가 강타 쓸 생각.
제 그램 날카로운 거 지네들 눈치챘음.
오케이, 눈치챔.
나도 눈치챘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laughs>
뭐임 이거 뭐임.
아이고.
아, 나이스.
좋아요.
아, 나 죽나? 아, 죽었다.
bottom 빙교
아이고.
녹터났다 녹터났다.
아비니? 아니야, 걔가 너무, 나 마나 없어갖고 무리해.
한번 뺄게요.
아이고, 아, 맞다.
알 줄 알았는데.
얘 패시브가 이거지?
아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맞아, 맞아.
아이고.
쌍바이게 주요.
아, 까비 이거 bottom dive? 아, 아니다, 아니다.
와, 진짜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good.
아이고. 딱 한번 가볼랬는데.
사이온 궁 빠진 거 아닌가?
누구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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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텔.
렌트,
네,
자는 중.
죄송합니다. 뭔가 도와주고 싶었는데 뭐 하려다가.
아이고.
마음만 받을게요. 마음만.
알겠습니다.
마음만.
밑에 갈게요.
안 오셨으면 더 좋으셨겠네요. 이게 미드를 경험치를.
다이애나.
네, 잘해주셨습니다.
끌었다 끌었다 끌었다.
큰일이구만.
오케이.
공기.
아, 근데 이런 시도 좋아요. 이런 시도조차가 좋아요. 걸어도 돼요. 걸어도 돼요. 걸어도 돼요.
좋아, 좋아.
잡았다.
밑에 다리우스 조심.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이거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하, 나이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나이스. 잘 뺐다. 좀만, 좀만 천천히, 천천히. 이거 조이도 가긴 하는데, 나도.
이 킬.
오케이. 커트.
200 맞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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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미친 뭐야! 살려줘!
그냥,
살려줘!
저리 가!
이런 미친! 발분 왜 이렇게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와, 깜짝 놀랐네. 아, 죄송해요.
버섯 좀 따오고 갈게요.
죄송해요. 아, 1분 1초가 급해가지고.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아, 47초.
제 맘 아시죠?
있지.
제 맘 아시죠?
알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강타 900, 강타 900, 강타 900, 강타 900.
500, 오케이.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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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나이스.
강타 900, 강타 900,
나이스.
나이스.
강타 900, 강타 900, 강타 900.
아니, 춘내씨.
지금!
잡고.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됐다.
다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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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 숨는 중.
오케이. 오, 이니시.
베인 끌었음 베인 끌었음.
과감해. 오케이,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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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Good!
오케이, 잡았고.
빠지면서, 천천히 빠지면서. 나이스.
Good!
천천히 빠지면서.
볼 수 있죠. 나이스 커트.
참겠어요. 감사합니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휴, 나 또, 어휴, 어휴.
Good!
어이구. 붙여드리겠습니다.
컷.
와!
이야,
와!
나이스.
오케이. GG, GG.
아니 그리고 쓰레쉬 그렇게 안 이상한데요? 뭐가 이상하다는 거지?
오!
이런 게 있네요.
까비.
갱을 계속 맞구나.
아.
그럼 힐링캠프 소감도 들어볼까요?
리. 까비.
아 이게 즐겁네요 일단은. 이게 웃음이 끊기지가 않아가지고 게임하는데 화가 나지 않아.
음. 다행이다.
화가 나지 않아요. 너무 즐거웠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오.
그리고 그래도 이 힐링 캠프의 이 메인 목적인 이제 저의 고민을 조금 들어주셨잖아요.
아, 그렇죠.
저희 아무래도 다들 방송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나의 고민이 다 이미 겪어보셨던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또.
아, 만족하셨다니 다행이네요.
아.
그 혹시 다음 사람 준비가 되어 있나요?
됐나? 제가 얘기는 해놨는데, 이 사람이 저 고통받는 거 한번 본 다음에 결정하겠다고 해가지고
네.
어?
아.
그러니까 확정은 안 났거든요. 이분.
누구야?
아. 여기 적어주셨는데?
아, 어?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아주 어마어마하신 분이라서
나오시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그니까, 어.
시청자분들한테 말하지 않고 제가 한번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또 힐링캠프의 마지막 인사가 있어서 그러면 인사 마지막으로 하면서 캡틴잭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캡틴잭! 파이팅!
화이팅!
나 이렇게 화이팅 많이 받아본 거 처음이야.
화이팅!
뭐 깔끔하게 8승 하고 가겠습니다.
어?
오!
한 판 진다? 그냥 나갈게요.
그냥 첫판.